예, 이제 시작됐습니다. 예.
아, 제가 그냥 이야기를
아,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. 예. 지금 저하고 2박 3일 광저우 동행을 이제 다 마치셨는데요. 2박 3일 다녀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이틀은 그냥 못 모르고 막 다녔어요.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가지고. 근데 오늘 조금 피곤해요. <laughs> 네, 너무 별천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
음, 음, 그 동행 중에 인상 깊었던 거 있으신가요?
네. 제가 몰랐던 뭐 드론도 알게 됐고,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됐고요. 그리고 진짜 잊혀지지 않는 거, 오토바이. <laughs> 너무 스릴이 있었습니다.
오토바이. 스릴 있고 위험했죠.
네네네.
예. 와서 보시니까 이 물건값들은 어떻든가요?
뭐 많이 싸요. 제가 한 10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얼마나 싸요?
제가 한국에서 들은 가격하고 여기 와서 들은 가격.
음, 음,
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음. 앞으로의 이 동행 2박 3일 동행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.
회장님께서는 너무 이제 아이디어를 너무 많이 내시는데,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 이제 차츰차츰 다 괜찮은 아이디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그래. 음,
그래서 다 하고 싶은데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, 근데 난 내 능력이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,
예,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갈 거예요.
음,
예.
음. 제가 아이디어 드렸던 것 중에 당장 중요하게 해야 된다는 두 가지가 뭐였죠?
네. 밴드, 가입, 그다음에 액세서리 지정.
또, 예. 위탁.
네네, 위탁.
예. 그 두 가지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세요?
꼭 할 것 같아요. 예. 이거 두 가지는 꼭 할 겁니다.
예. 뭐부터 하실래요?
밴드부터 해야죠.
예.
일단은.
둘 다 하실 거예요?
네네.
예. 알겠습니다.
네, 많이 도와주십시오.
예.
<laughs>
그리고 지금 이렇게 광저우 동행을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와보세요. <laughs> 오셔서 이제 본인이 결정을 하셔야 되겠지만, 오면 진짜 내가 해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걸 느낄 겁니다. 네. 그러니까 꼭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예. 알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5일 동안 저 없이 혼자 이게 자기네들끼리 막 밥도 해먹고 사실은 제가 막내가 어려가지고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.
음,
누나들이 챙겨준다고 하는데도 계속 이제 카톡으로 문자로 얘가 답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
음,
누나들은 막 답하고 이러는데 얘 이 막내애만 답을 안 해주니까 항상 마음에 불안하고 막 그렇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지금 이제 내가 무사히 집으로 가면 만나자. <laughs> 네.
음. 이제 돈 버셔서 보답하셔야죠.
아, 예, 그렇죠. 당연히.
예.
예.
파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!
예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